주시다 보니까 뜻하지 않게 좀 좌석이 모자라는 일이 벌어졌네요. 예. 하여튼 여러분들의 어쨌든 관심이 그만큼 많다는 어떤 그런 증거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먼저 오늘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행사 시작하기 앞서서 오늘 같이 저와 함께 이 제작 발표회 각자 제작 건국전쟁 2편의 제작에 관해서 좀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실 분들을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이번 건국전쟁 1편이 낳은 최고의 스타죠. 예. 영화배우로, 원래 사회학 전공하신 분인데 영화배우로 거듭나신 분입니다. 이석진 교수님 잠시 일어나주시기 바랍니다. 네. 짤막하게 인사.
김덕영 감독이 캐스팅해서 흥행에 성공한 이석진입니다. 다음번에도 잘해보겠습니다.
네. 큰 박수 한번 해주시죠. 네. 다음은 이번 그 건국전쟁에서 사실은 우리 이한우 선생님의 그 인생 통찰력이 저한테 이 영화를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한우 선생님, 예.
네, 고맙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짤막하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제가 이승만 대통령 연재를 조선일보에 했던 게 1995년입니다. 그리고 2008년에 제가 따로 아무도 저 기억하지 않을 때 혼자 저 우남 이승만 대한민국을 세우다라는 책을 또 내서 저 혼자 기념을 했었는데, 이번에 우리 김 감독님께서 이런 멋진 영화를 만드셔가지고 그것도 이 다큐로 그래서 우리 국민들 마음을 이렇게 움직여 주셔가지고 저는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실은 제가 이 영화를 만들 때 가장 처음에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을 주시고 또 이 영화가 잘못된 길로 나가지 않도록 항상 길잡이 역할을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 10여 년 넘게 이승만 대통령의 연구를 하시고 이승만 대통령의 가치를 세상에 올바로 알리는 작업을 하신 분입니다. 네, 거룩한 대한민국 네트워크의 이호 목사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 뜻깊은 자리에 오셔서 감사하고 반갑고 환영합니다. 인간 이승만이라는 주제로 건국전쟁 2 제작 발표회입니다. 이 건국전쟁 2가 제작되고 상영되기로 계획한 날짜가 내년 3월 26일, 2025년 3월 26일이면 이승만 박사 탄신 150주년이 되는 날.
2025년이면 서거 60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이 탄신 150주년을 맞이하는 그 뜻깊은 영화의 제작 발표에 함께 돼서 큰 영광이고요. 내년에 건국전쟁 1을 능가하는 흥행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